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13일 한 주의 중간 수요일, 저는 스피치가 스펙을 이긴다의 저자 공미정입니다. 오전에 강연 일정이 좀 있어서 비를 뚫고 다녀왔어요. 머리를 이렇게 세팅이라고 그러죠. 그걸 이제 말고 갔는데 이렇게 보다시피 다 풀어졌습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에는 유난히 곱슬머리도 이렇게 곱슬기가 더 올라오고 뭐 파마 같은 거 잘 안 나온다고 예전에 어머님들 비 올 때 머리하러 안 가셨었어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세팅 말고 나면은 이렇게 축 이렇게 능수버들처럼 늘어져 있네요. 네. 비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거의 그 국지성 호우라고 그러죠. 막 엄청나요, 엄청나. 그러니까 뭐 신발 안에 물 들어오는 거 기본이고, 얕은 슬리퍼 신었을 경우에는 이제 바닥이 미끄러져서 결과적으로는 겨울철처럼 오히려 이렇게 낙상을 하거나 발목이 삘 그런 상황이 되니까 이런 경우에는 좀 신발도 유념해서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더위도 힘든데 지금 이 폭우 오니까 또 농가들도 근심과 시련이 많으실 거예요. 지금 한창 그 비하고도 싸우실 텐데 빨리 좀 이렇게 그쳐서 별 피해 없이 그냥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해마다 여름철이면 그 태풍 이름 뭐 예전에 뭐 매미 유행했었잖아요. 매미 뭐 이렇게 약간 여자 이름으로 좀 많이 짓던데 그때마다 이렇게 막 간담이 막 서늘할 정도로 되게 무서운 광경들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네, 하천 근처에 절대 가지 마시고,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운전하실 때 전조등 꼭 켜시고 또 안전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빗길 미끄러운 게 눈보다도 더 미끄럽더라고요. 자, 오늘은 잡사 일원을 할 건데, 이제 제가 중간에 코너를 이렇게 구성을 하면서 이제 일요일에는 영화 이야기를 하고 또 뭐 스피치 이야기 중간에 섞고 그다음에 바른말 이야기, 뭐 지금 중구난방으로 <laughs> 네, 뭘 계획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게 좋은 거야 하고 내 나름대로 <laughs> 위안을 삼으면서 하고 있는데, 중간에 제가 이제 원래 그 건강기능식품 그 전문 쇼호스트도 해요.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은 사실 쇼핑호스트들도 아무나 팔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기본적으로 영업 허가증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대한 풍부한 상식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물건을 팔 때 아무한테나 주는 게 아니라 자격이 있는 사람이 그 물건을 팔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건강 상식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고 몸이 아프다 그러면 요즘은 그냥 무조건 다 뭐 이거는 그냥 식품이니까 괜찮을 거야 하고 막 드시는데, 이왕이면 겹치지 않게 드시고 또 시간차도 두시고, 그리고 주로 항산화, 그러니까 노폐물이 쌓이지 않는 그런 식품으로 드셔야지, 뭐 가루 같은 거 아니면은 뭐 이렇게 액 같은 거, 즙 같은 거 함부로 잘못 드시다간요, 오히려 간에 독성이 생겨가지고 간이 해독을 못해서 더 건강을 해칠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는 그 코너도 하나 만들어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면서 또 이야기할게요. 실제로 현대인들은 돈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가장 큰 문제잖아요. 주변에서 안타까운 경우를 많이 보는데 뭐 CT나 MRI 찍어도 안 나왔어서 전조 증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동네 병원만 전전하다가 결국엔 허리가 아파서 한의원을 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미 이제 전이가 된 상황이고 뭐 폐암이었던 경우, 그런 경우도 많고요. 실제로 그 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 주사 한 대에 막 6천만 원, 7천만 원, 뭐 백혈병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고치고 싶고 살고 싶은데 불구하고 그 의료보험이 되지 않는 그런 항목에서 좌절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건강관리를 정말 상식적으로도 잘 알고, 그리고 나한테 뭐가 맞는지도 잘 파악을 하고 알레르기 검사도 하시면서 그렇게 약간 레시피를 짜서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오늘은 시간은 돈이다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시간은 돈입니다. 실제로 시간이 제일 소중하고 제일 아깝고 지금 현재 가고 있는 이 시간조차도 붙들고 싶은데 다시 오지 않는 그런 시간이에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돈이 가장 소중하다는 걸 은연중에 풍기는 말입니다. 그런데 시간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뉘앙스이기도 하죠. 그런데 과연 시간과 돈이 단순 비교할 만한 가치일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삶에서 돈이 중요하다는 건 누구도 부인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특히 이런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을 때 뭐 버스만 타도 교통비, 그렇죠. 그리고 뭐 음식 먹을 거 사 먹는 거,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니면 저 발톱까지 다 돈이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돈을 모으려고 할 때는 내가 가장 약간 사치품목이라고 생각하는 거, 안 해도 살 수 있는 거, 그런 쪽을 좀 이제 약간 줄여가면서 그렇게 해서 돈을 모아야겠죠. 그런데 돈 모으기가 쉽지 않아요. 뭐 식구가 많은 경우에는 뭐 이 친구도 아프고 병원도 가야 되고 또 여기에 또 뭐 경조사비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은 항목들이 포함이 되는데, 요즘에 이제 고물가 시대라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계세요. 그리고 코로나도 현재 뭐 저번엔 doubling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아침 뉴스 보니까 한 4배 정도 지금 불어났다고 하는데 정말 이만저만 지금 걱정이 되는 게 아니에요. 삶에서 돈이 중요하다고 누구나 생각하겠지만 그래도 어찌 시간이라는 것만 하겠습니까? 잡을 수 없는 거, 되돌릴 수 없는 거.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약간 이렇게 물질 이제 만능주의에 살고 있다 보니까 일단은 이렇게 손에 쥐어지는 거, 뭘 살 수 있는 거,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생각이 좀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 네, 그 점을 아셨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은 늘 돈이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라고도 말을 하고요. 돈은 쫓아가면 도망간다고 그랬고, 여러 가지 그 돈에 대한 이제 많은 유튜버에서도 이제 다루고 지상파에서도 그 자본주의 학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경제관념에 대한 걸 아이들한테 이제 심어주는데, 실제로 이제 학교의 학생들이 등록금도 비싸지만 등록금만 드는 게 아니라 평균 이제 사람이 가져야 할 품위 유지비라는 게 들잖아요. 그래서 교통비 포함 또 의료비 그리고 이제 식비가 가장 많이 들어가고 또 커피도 사 먹어야 되고 또 약간 멋도 부려야 되고 하니까 아르바이트를 안 하면은 거의 살아갈 수가 없을 정도로 힘들다고 이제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만큼 돈이라는 게 우리와 아주 밀접한 그런 관계를 갖고 있죠. 그래서 돈 때문에 부녀지간, 부자지간, 자매지간, 형제지간에도 간혹 소송이 걸린다거나 그 돈 때문에 약간 개운치 않은 그런 사건들이 일어나는 걸 심심치 않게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란요. 하루가 가면은 누구나 남는 삶이 하루가 줄어들죠. 다 똑같죠. 너무 공평하죠. 한 달이 지나면 또 한 달이 줄어듭니다. 지금 벌써 이제 오늘이 7월 13일이니까 내일 모레면은 벌써 7월 반이 지나가는 거네요. 누구에게도 어떤 경우에도 예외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누구에게나 가장 평등한 건 시간밖에 없습니다. 결코 돈과는 견줄 수 없을 만큼 소중한 건 시간이란 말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돈 한 푼도 끔찍하게 여기면서 시간이 헛되게 흘러가는 건 대수롭지 않게 여기곤 해요. 그래서 눈 뜨고 오늘 계획적으로 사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를 하고 뭐를 하고 누구를 만나고 요거는 이제 어떻게 성취를 하고 이러는데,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쏜살같이 흘러가는 시간을 가지고도 나는 당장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나, 내일하고 모레는 이러면서 되게 막연하게 다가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해서 걱정들을 하고 살더라고요. 길지도 않은 하루인데 눈만 뜨면 하루를 어떻게 보낼까를 고민하곤 합니다. 그건 잠시라는 시간이 대단히 소중하고 아쉬울 쥐꼬리 인생의 사람들에게 더 많이 보입니다. 연륜에 관계없이 할 일이 없어 무료하다는 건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도 누구를 원망하면서 탓할 일은 전혀 아니겠죠. 그래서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계속 그렇게 생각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세요. 생각만 생각만 생각이 꼬리를 꼬리를, 그래서 결국엔 나중에 잠도 못 자고 또 그런 불면증에 시달리는 이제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지금도 저도 이게 시간이 되게 아까운데 이렇게 휴대전화로 지금 찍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꼭 다른 때는 전화 안 하던 사람들이 꼭 이 시간에 어떻게 그렇게 잘 알고 전화를 하는지, 그리고 문자가 그렇게 많이들 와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원테이크로 가고 싶어가지고 약간 중간에 흐름이 매끄럽지 않더라도 제가 그냥 쭉쭉 그냥 이어서 갑니다. 네. 우리는 돈에 관해 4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음을 봐요. 한번 어디에 해당하시는지 본인들도 생각할 시간을 드릴게요. 돈이 아주 많아 펑펑 잘 쓰는 사람. 그렇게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돈을 되게 아까워하던데, 네, 내 손에 들어오면 나가는 게 싫은 사람이 더 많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돈은 많은데 벌벌 떨고 한 푼도 제대로 못 쓰는 사람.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죠. 예, 그 돈 죽을 때 가지고 가는 것도 <laughs> 아니에요. 네. 결과적으로 남은 사람들만 해피하겠죠? 또 가진 돈은 없지만 이것도 되게 불쌍한 사람들이죠. 빚을 내서라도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사람. 이게 제가 한번 본 적이 있는데 막 뭔가 사고 싶으면은 돈이 없어요. 그럼 막 그 사채빚이라도 얻어서 막 빚이라도 내가지고 당장 그 눈앞에 있는 거를 하고 싶어가지고 막 그 초조함이 뭐 눈동자부터 온 전신에 다 흘러요. 어떻게 감당을 하려고 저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네, 그런 경우는 약간 이제 정신적으로도 어떤 문제가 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약간 쇼핑 중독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뭐 홈쇼핑에 있는 거 있으면 꼭 사야 되고, 뭐 백화점 가면은 내가 당장 주머니에 있는 돈 다 쓰고 와야 되고, 그리고 뭐 내일 당장 쌀이 떨어져도 뭐 화장품을 써야 되고, 막 이런 경우도 사실은 이제 질환이라고 하더라고요. 쇼핑 중독 같은 경우에는 꼭 전문의와 상담을 하셔서 고쳐야 합니다. 돈이 없기에 한 푼도 못 쓰고 사는 사람. 그런 거 보니까 뭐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4가지 유형이. 예, 이런 이제 유형이 있다고 조사 결과가 있었어요. 이 중에 누가 가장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각자의 인생관, 가치관에 따라 정답은 다르겠지만 개인적 생각으론 단연 돈이 많아 풍족하게 쓰면서 사는 사람일 것입니다. 돈이 많아서 되게 풍족한 분들 주변에 되게 많아요. 사실 많은데 그분들도 알고 보면요, 걱정거리가 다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삶 속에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은요, 안 불쌍한 사람이 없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사는 게 참 버겁고 힘들지만 그래도 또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반대의 경우는 대단히 돈이 많지만 자린고비라고 하죠. 스크루지 유형, 단 한 푼이 아까워서 쓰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일 안쓰러운 사람들이죠. 죽을 땐 땡전 한 푼 가져가지 못한다라는 말은 누구나 할 줄 알고요. 누구나 다 해요. 그러나 그런 사람들도 사는 모습은 전혀 다를 때가 많습니다. 누구나 다 죽어도 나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라는 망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석도 있습니다. 절대 나는 병에도 안 걸리고 나는 불사신이고 나는 죽지 않아. 그래서 뭔가 큰 질환이 걸렸을 때 왜 하필 저예요? 내가 왜요? 막 억울해요? 이런 경우 드라마에서 많이 볼 수 있죠. 그러니 남의 손가락질을 당한다 해도 전혀 개의치 않으니 돈만 움켜쥐고 있을 수밖에요. 개도 안 물어가는 돈이라고 했었는데 그렇게 돈에 대해서 집착을 떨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에겐 시간이란 돈에 비하면 그 중요성이 족탈불급이겠죠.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안 그래요. 시간을 투자한 만큼 돈도 벌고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은요, 돈도 규모 있고 또 알뜰하게 잘 씁니다. 오늘이 지나면 비록 돈은 늘어날지라도 인간에게 주어진 시간은 하루가 줄어듭니다. 24시간이 모자라 이런 노래. 아, 예. 제가 왜 비 오는 날에 노래를 부를까요? 그리고 남는 시간이란 건 그리 길지 않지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돈보다 훨씬 귀중한 게 시간이라는 천리를 늘 잊지 않고 살아간다면 하루를 더 보람되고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어제도 부자였던 그 지인 한 분이 세상을 떠났어요. 제가 여기서 부자라고 말하는 건 그냥 일반 대궐 같은 기와집을 짓고 사는 분이 아니었어요. 이름만 대면 아는 재계에서의 몇 위를 다투는 분이었습니다. 평소 돈이라는 것에 연관된 그분의 처신은 훌륭했었죠. 사실은 이제 60살 되면 은퇴하신다고 그래서 저도 되게 박수치면서 응원을 했었는데 70이 돼도 80이 돼도 못 놓으시더라고요. 못 믿겠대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내 돈을 막 훔쳐가는 것 같고 밑에 애들이 나만큼 일하지 않는다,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좀 많이 안타까웠어요. 새삼 거론한다는 거는 적절치 않을 것이라, 그때 고인의 그냥 명복을 빌고요. 그저 남아있는 나날에 대한 이런저런 생각을 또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돈이라는 거 실제 아주 예민하고 민감한 부분이라 정의를 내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돈이 완전히 나쁜 기능만 하는 게 아니라 돈의 순기능, 돈의 좋은 그런 기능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돈에 사람이 노예가 돼서 그 돈에 막 이렇게 눈이 멀어가지고 이렇게 질질 끌려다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내가 돈을 잘 벌어서 그만큼 잘 쓰고 잘 활용하고 사람들한테 선한 행위도 하고 많이 베풀면서 사는 사람, 그런 유형을 바라는데 그런 마인드로 돈을 벌었다가 갑자기 돈이라는 게 생겨버리면 주체를 못하고 그 가진 거에 대해서 막 악착을 떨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돈 많은 사람들끼리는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쟤보다 내가 1원이라도 더 가져야 이기는 거다 하고 그런 생각을 또 갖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돈 버는 분들의 생각은 좀 우리랑 좀 일반적으로 많이 다루구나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끔 돈에 대해서 이렇게 약간 펑펑 쓰고 헤프게 쓰고 또 막 계산 잘 못하는 분들 있잖아요. 위안 삼으실 때도 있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지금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었어요. 그래서 은퇴 설계나 생애 설계들을 많이 하는데 돈이 없으면은 노후가 너무 많이 비참해집니다. 사회보장제도가 아무리 잘 발달돼 있다 하더라도 내가 가진 게 주머니에 손에 쥐어진 게 없다고 하면은요, 그 돈 때문에 너무너무 괴롭고 돈 때문에 그런 힘든 상황에 놓일 수 있으니까 좀 먹고 싶은 거는 잘 드세요. 건강 때문이라도. 그러나 그 뭐 사치품이라든가 아니면 굳이 내 일상에서 필요 없는 거, 특히 막 가전제품 멀쩡한데 막 이렇게 물자도 잘 안 나는 나라에서 갖다 막 버리는 그런 행위들 하지 말고 정말 아껴 쓰면서 또 나눠 쓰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시간이 돈이다라기보다는 돈이 시간이다라는 게 더 적절한 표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곤 하는 요즘입니다. 저도 그 매일매일 지금 이 유튜브를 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그 시간 자체가 제 스케줄이 있다 보니까 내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벌써 뭐 누가 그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직까지 뭐 되게 많이 광고를 하고 알린 게 아니어서 제가 못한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144개? 그러니까 제가 144일을 했다는 거죠. 그쵸? 네, 이 유튜브 영상 녹화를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는 한 두 영상 정도가 2000회를 넘었어요. 그래서 와, 내가 그만큼 그 애착을 가지고 또 시간을 또 투자하고 이렇게 꾸준하게 노력했던 게 그렇게 결과물로 보여지는구나. 가끔 제가 농담으로 그러거든요. 좀 약간 별개의 개념이지만 강아지들도요, 우리가 재주 부리면은 보상을 하잖아요. 그래서 재주 부리면은 개껌 하나 주고, 재주 부리면 닭가슴살 하나 주고, 예를 들어서 더 힘든 고난도의 재주를 부리면은 닭가슴살 막 2개 주고 3개 주고 이렇게 하잖아요. 어떤 강아지가 이렇게 충성 이렇게 하는 강아지가 있었는데 주인이 맨날 충성해봐 충성해봐 이러고 아무것도 안 주니까 나중에 충성 이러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대충 하더라고요. <laughs> 강아지도. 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꼭 보상을 바라는 건 아니더라도 어쨌든 시간이든 돈이든 그만큼 열심히 노력하고 투자한 것만큼 지킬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시간이라는 거는 흘러가면은 다시는 잡을 수 없는 이제 그런 거니까, 네, 아주 소중하게 아껴서, 네, 잘 진짜 10분 잘 활용하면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여러분, 저도 이런 거 할게요. 자, 저는 지금까지 공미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